이번에 무조건 당선되도록 해야 됩니다. 에, 여론조사 전부 가짜입니다. 그런 거 믿으면 안 돼요. 사이가 없어지는 걸 통일이라고 그래. 그러면 통일의 삼 대 요소가, 삼 대 요소를 보면 전부 이게 사이를 없애는 것일 수도 있어. 자, 봐. 통합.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통합이다. 어, 이거 통일은 영어로 unity야. 이거는 유니언. 통합인데 통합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융합.
통합의 삼 대 요소가 왜 융합이 들어가요? 통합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연합.
어, 그러니까 박 회장님이 안 해. 어.
연합, 결합, 집합.
어?
연합,
연합, 결합, 집합,
연합, 결합.
결합.
집합.
어. 그러니까 통일의 삼 대 요소는 연합, 결합, 집합이지. 그러면 이게
아, no no no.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어. 순서는 앞뒤를 해도 관계가 없어요.
아,
앞에서 연합하니까.
아니, 수, 순서가
연합과 결합과 집합은 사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사이가 있는 거예요. 아, 결합하거나 연합하거나 집합하면 사람이 집합했다고 해서 사이가 있어 없어?
사이가
있지. 사이 있잖아.
아,
예? 아, 우리가 다른 나라하고 결합했다. 그러면 미국의 네바다주하고 하와이주 결합했다. 그러면 사이 있어 없어? 기계를 갖다 접합해도 사이 있어 없어?
네.
이거는 다 사이가 있는 거야. 그런데 통일의 삼 대에서 두 번째가 뭐예요? 융합이지.
융합, 융합.
융합,
융합. 그러면 융합은
발효, 사이 없어요.
사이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야.
네.
그래서 이 사이는 통합에는, 유니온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이 융합인, 융합은 뭐예요? 영어로. 유, 어?
발효, 발효,
응?
혼합, 혼합,
응?
uni, uniform, unification,
Unification. 음. 그러면 이 융합은 삼 대 요소가 뭐예요?
혼합,
혼합,
발효,
응?
용해, 발효.
발효, 융합, 혼합,
음. 혼합,
용해.
용해, 용해. 용해, 이제 요, 요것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데, 이 혼합이나 용해,
발효.
발효, 발효. 그럼 이게 융합의 삼, 이거는 전부 사이가 없어지는 거야. 이걸 융합이라고 해요. 사이가 없어지는 걸 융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융합과 통합이 반대라는 거예요. 이 unification이나 유니언은 반대예요. 그래서 이걸 영어로는, 이 통합을 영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원래 유니언도 되는데 원래 토, 이거는 uniformity야.
유, 어, 유니폼,
U F O R M I T Y. Uniformity 뭐야 이게? 통합은 아메리카 연방의 오십 개 주가 uniformity 통합이 돼 있는 거지. 형식적으로 결합이 돼 있지만 이 융합이 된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요거를 한문으로는 요 통이, 요 통합과 융합과 마지막에 뭐요? 화합. 화합. 화합도 공간이 있는 거야.
네.
화합의 삼 대 요소가 뭐예요?
양보,
양보지.
소통, 파괴.
응? 양보, 소통. 음, 음. 시간이 없으니까 하면서, 예. 화해. 아니야, 아니야.
파괴.
파괴. 파괴. 그러면 이런데 화합도 통합과 같이 이게 융합이 되는 게 사이가, 이것도 사이가 있고 이것도 사이가 있어요. 그래서 부부지간에 가족간에 화합을 해야 되지만 사이는 아버지와 자식 사이에 있어야 되고 다 가족 사이에 사이가 있어야 돼. 그래서 그 사이를 항상 해결해 주는 게 이거야. 여자야, 여자. 그래서 이 여자들이 우리의 사이를 담당해. 그 추석에 다 만났잖아. 근데 대부분 집안에서 한 삼십 퍼센트는 싸우고 헤어져요. 칠십 퍼센트는 뭐 그런 데는 지나고 헤어지는데 왜 그러냐? 거기에 며느리들이 여자들이 역할을 잘못해서 그래요. 내 말 이해가죠? 어, 시동생이 뭐 잘못한 걸 자기 남편한테 이른다거나, 어, 또 작은 시아버지가 잘못한 걸 자기 남편한테 이야기한다거나, 주로 여자가 그렇게 말을 함으로써 화단이 일어나요, 집안에. 그래서 여자가 덕이 있으면은 절대 이 사이에 문제가 안 생기면 그 집안은 성공하고 그 사회가 성공하는 거야. 우리는 남북한 사이에 안 좋죠, 지금?
네.
항상 뭐가 안 좋냐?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사이. 사이. 이걸 통달하면은 대인관계의 박사가 돼요. 남하고 안 싸워. 이 사이로서 모든 것이, 그렇게 우리, 우리 지하철 봐. 철도 봐요. 사이 있어 없어요, 공간.
없어요.
어, 이게 가다가 이렇게 가버려봐, 하나가. 그래, 그러니까 부부는 항상 이 사이를 두고 같은 선으로 가야 되는데 부인이 저만큼 돌아가 버려요. 음, 당신 시동생을 보니까 나 당신하고 못 살겠어. 이러면 시동생하고 아들이 자기 남편하고 싸움 붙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연말연시 추석에는 우리가 이 사이를 깨달아야 돼. 언제나 질투라는 글자, 질투라는 글자에 보면 질자에도 여자 들어가 안 들어가? 투자에 여자 들어가 안 들어가? 질 하면은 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질할 때 이게 질자야. 투자에 뭐가 투.
돌석자 들어가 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가 질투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또 이런 여자, 병질자, 이거 병, 어? 병든 여자가 질투한단 말이야. 병들고 어리석은 여자가 질투를 하는 거야. 그 여기는 남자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 모든 인간관계의 사이를 나쁘게 하는 거는 여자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성들이 추석이나 연말에 화합을 하는 것도 여자야. 모든 집안을 일으키는 것도 여자야. 근데 꼭 성공한 집안에는 여자가 있어. 꼭 성공한 자식한테는 훌륭한 어머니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마음이 바다같이 넓으면 그 자식은 반드시 성공하는 거야. 또 그 남편은 반드시 성공해. 예. 그런데 아이 부인이 말이야, 남편은 요렇게 반드시 가는데 부인이 요렇게 간다. 그럼 남편이 가다가 삐뚤어 가잖아. 그럼 부인도 요렇게 따라가주는 척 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어, 이렇게 하면은 그 집안이 성공한다.
허경영을 이십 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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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